안녕하세요. 자, 보넥도가 드디어 컴백을 했습니다. 그, 이번에 컴백을 했으니까 당연히 앨범을 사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앨범이 다 택배가 왔는데 앨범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부터 뜯어볼게요. 음. 근데 이거 박스가 너무 흐물흐물한 것 같아요. 이게 포카인가 봐요. 이렇게 들어있네요. 아! 저희, 어! 증사 돌린 김에 증서부터 볼까요? 아니, 포카를 보겠습니다. 귀여워! 음! 어머, 얘 자꾸 있는 것 봐. 아, 진짜 대박이다. 이게 뭐야? 이게 이거 미쳤네. 이게 제일 예뻐요. 이게 딱 세 개. 원도어. 그쵸? 귀엽다. 봤어요. 말랑어. 이제 포토북을 봐볼까요? 한태산 너무 귀엽다. 야, 박수 이거 뭐야? 귀여워. 한태산이 진짜 잘생겼어요. 찐팬으로. 어머, 이한이가 진짜 잘 어울려요, 이 옷이. 아, 이거 진짜 잘생겼다. 와, 미쳤네. 완전 애기, 애기야. 저보다 한 살 많은데 왜 이렇게 애기같이 생겼죠? 어? 아, 잠시만. 이거 뭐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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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이거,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세상에. 이거 진짜 잘생겼다. 진짜 잘생겼다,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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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애기야, 애기. 노는 것 봐. 너무 귀엽다. 어머, 진짜 귀엽다. 이거 미쳤네. 오케이. 이렇게 끝. 이제 앨범으로 넘어가 봅시다. 앨범을 까기 위해 이 친구들을 데려왔고요. 여기다 두고. 그러면 처음 시작은 당연히 일반 버전부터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거 근데 진짜 무거워요. 오케이, 까볼게요.
짠. 아, 잠시만, 여기 얼굴 있어요. 와, 저 방금 특전 볼 뻔했거든요. 그냥 제 거부터 와다다다 까보겠습니다. 일단은 그거. 오케이. 저 앨범 처음 까봐요. 이게 윈드였나? 윈드 버전? 아! 잠시만요. 특전부터 봐야 돼요. 특전. 특전, 특전. 이게 키트 버전 특전이죠? 아, 뭐래. 스티커 버전.
이제 엄청 얇네요. 와, 아, 이거 스티커구나.
아, 너무 귀여운데? 아, 이게 이거구나. 아, 너무 다 잘 나왔는데? 너무 귀여워. 박승우가 진짜 잘 나왔다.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꼭지부터 봐봅시다. 뭐야, 너무 귀여운데요? 가방에다 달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 진짜 명재현이 있어야 되는데.
봅시다. 하나, 둘, 셋. 어! 태산이. 오케이. 아, 거꾸로 들고 있구나. 하나, 둘, 셋. 리우. 너무 귀엽다. 자, 명재현. 나와라, 진짜. 하나, 둘, 셋. 괜찮아요. 미안. 아, 똑같은 사진이네요. 진짜 까봅니다. 아, 이렇게. 지금, 지금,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이게 뭐냐고. 진짜 뭐함. 야냐. 우와. 근데 이거 집 후 앨범 거기 아니에요? 비슷해 보이는데? 진짜 보냈다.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지금. 너무 좋은데? 진짜 잘 나왔다. 진짜 이것도 잘 나왔다. 미쳤다. 자, 그러면 어? 포토카드는 안 꺼낸 것 같아요. 뒤집어져 있고. 씨디. 어, 뭐야? 진짜 예쁘다.
이거는 리우 써있네요. 동전으로 긁는 거? 과연? 이거 스티커 같은데. 어, 아니네. 아, 인증의 컷. 귀엽다. 호나기. 하나, 둘, 셋. 일 초 만에 재현이라뇨. 와. 자, 하나, 둘, 셋. 귀엽다. 대박 성공적인데요? 두 번째, 알스 버전. 월빡샷 뭐야? 이거 뭐임? 이거 뭐예요? 어머, 잘생겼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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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술 만져. 음, 이거는 성우네요. 이거 진짜 잘 나왔어요. 그래요. 자, 하나, 둘, 셋. 뭐야, 나 오늘 운학이 왜 이렇게 잘 나와? 운학이. 하나, 둘, 셋. 오! 리우. 하나, 둘, 셋. 뭐야, 리우야. 자, 저 그냥 돌려버렸어요. 근데 저 이거 한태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지금 얘가 나왔거든요. 진짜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진짜 인형 갖고 오면 어떻게 명재현이랑 한태산이 이렇게 다 나와주지? 와, 진짜 말도 안 돼. 너무 잘생겼어요, 이거. 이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Wow! Wow, wow, wow! 미쳤다. 이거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이거. 미쳤다. 다시 앞으로. 미쳤, 와, 진짜. 어머, 이게 모자 썼어. 이거 가사가 하트인데? 일단 구성품을 또 꺼냅니다. 자. 오, 재현이! 미쳤다. 아니, 저 오늘 뭐예요? 오늘 왜 이렇게 레전드인데? 야. 하나, 둘, 셋. 어, 뭐야, 리우야. 나 오늘 리우 좀 잘 나오는데? 자, 하나, 둘, 셋. 성우. 네, 재현이. 어머. 나 뭐해?
일단 리우. 어, 근데 잘 나왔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하나, 둘, 셋. 어머, 이 아이 처음이에요. 나 되게 골고루 되게 잘 나오는데? 지금 박성호가 하나 나왔어. 어, 잘생겼다. 미쳤다. 포스터를 안 봤네요. 와, 진짜 키치하다. 진짜, 진짜 포카가 제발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거든요. 오! 오케이. 우와. 아, 이거 이름 써있네. 성우. 일단 성우. 일단 괜찮아. 이거는 리우. 응? 아, 버전이 아니라 진짜 그냥 말 그대로 스티커구나. 오. 운학이. 어? 재현이가 나왔네요? 오케이. 아, 한 번에 볼 수가 없구나. 뒤에 이름이 써있는데. 일단 이거 이하늬. 아, 진짜 골고루 잘 나와줬는데요, 위버스? 진짜 예쁘다. 뭐야, 다 달라. 어? 진짜 뭐야? 태산이에요. 아, 이거 겹친다. 근데 괜찮아. 어. 어, 뭐야? 다 달라요. 중복의 늪에 빠져버렸다. 중복의 늪에 빠져버렸어. 태, 태산이가 세, 세, 세 개? 일단 배터리 부족 이슈로 핸드폰이 꺼져서 조금 쉬다가 돌아왔고요. 이제 한 개 남은 거 깔게요. 아니, 운학이가 나와야 돼요. 운학이가. 여기 진짜 운학이가 없으면 답이 없거든요. 운학이 있어야 돼요. 이거 아까 그렇지.
설마 이러네. 태연이. 아, 잠시만요. 위드뮤 스티커도 있어서 위드뮤 스티커까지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깔려있네요. 역시 왜 이렇게 멍 때리는 강아지같이. 아, 잘생겼다. 순서가 왜 이래? 박성호가 진짜 잘생겼다. 일단 이거 노동이야. <laughs> 근데 재밌어. 또 봐. 아, 리우다. 리우 나왔어요. 성우. 오케이. 이한이랑 태산이. 리우, 리우, 리우 풀셋. 아, 진짜 김운학 진짜로 안 오네. 아니 근데 재현이다. 지금 두 장 남았는데. 아, 진짜 잘생겼다. 진짜 잘생겼어. 성호. 성호, 성호, 성호. 예삐, 예삐랑. 아, 박수. 이리우, 이리우 뭐야. 갑자기 이리우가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뭐야? 진짜 이거 실화인가? 나한테 이럴 거야? 아, 진짜 제발. 아니, 진짜 중복. 이게 무슨 일이에요. 레전드다. 아, 김운학이 하나도 안 나온다고? 나름대로 김운학은 되게 잘 뽑았었던 것 같은데. 아, 좀 많이 충격적이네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앨범 짠! 키트 까봅시다. 이거는 끝이에요. 아, 키트가 하나씩 까보겠습니다. 제가 구성품 아예 몰라서 음, 일단 포카. 포카는 한 번에 다 봅시다. 짠! 호나기 하나, 둘, 셋. 와, 뭐야? 너무 잘생겼는데? 하나, 둘, 셋. 귀여워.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셋. 단체구나. 잘생겼다. 음, 음, 음. 하나, 둘, 셋. 아니, 잠깐만. 왜 이렇게 귀여워. 감귤 모자 쓴 것 같아. 잘생겼어. 와. 하나, 둘, 셋. 머리 볶아노. 이게 뭐야, 눈 밑에. 진짜 이리우가 잘생겼다니까요. 아니, 박성호가 아, 진짜 잘생겼어요. 짠! 한태상 팔짱 낀 것 봐. 왜 이렇게 귀여워. 어머, 진짜 곰돌이야. 어머, 진짜 귀여워. 진짜 귀여워. 어머, 이거 뭐야. 이게 무슨 샷, 이게, 이게 지금 숨바꼭질 샷인가? 숨은 원도어 시점. 비니가 진짜 잘 어울려. 명재현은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진짜 덕모가 진짜 최고거든요. 너무 잘생겼어요. 이거 레전드다. 이리우 이 사진 제 최애예요. 너무 좋은데 이거? 느낌이 미쳤어. 아니, 박성호 뭐야? 왜 이렇게 잘생겨졌어? 왜 이렇게 잘생겨진 거야? 아, 기깔난다. 이야기 봐. 되게 춤 잘 출 것 같아. 아, 한태상이 미쳤다 이거. 한태상 너무 잘 나왔는데? 한태상 덕모 진짜 사랑합니다. 아, 이거 그 포스터. 이건 뭘까요? 음, 모르겠어요. 그냥 넣을게요.
일단 포카만 다 빼봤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솔직히 진짜 중복이 없었으면 좋겠거든요. 일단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태산이 잘생겼다. 하나, 둘, 셋. 운학이 너무 귀여운데? 하나, 둘, 셋. 오! 뭐야, 중복 없어. 이한이. 하나, 둘, 셋. 뭐지? 아니, 뭐지? 지금까지 중복이 하나도 없다고요? 그럼 이 상태로 이제 성호랑 리우가 나와주면 진짜 완벽한데. 하나, 둘, 셋. 어? 이한이 중복? 아, 오케이. 리우. 하나, 둘, 셋. 뭐야, 김은아. 아까 스티커 나오라 할 땐 안 나오더니. 일단 이렇게? 나쁘진 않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러면 오늘의 수확물을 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포카는 이렇게 나왔고요. 멤버십 포카까지. 오늘의 수확물은 끝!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수능 열심히 합시다.